변화와 혁신의 리더십 제3주차 1교시 강의, 리더십의 일반 개념, 자기기술서 및 brain map 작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변화혁신의 리더십 강의 담당 이종규입니다. 제3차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1, 2주차 강의 내용에서 중요한 사항들에 대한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다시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1, 2주차에 너무 많은 내용들을 빠른 시간 내에 했기 때문에 리더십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과 의미가 아직 형성이 안 되었을 줄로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재방문해서 1, 2교시에 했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리더십에 대한 의미를 다시 되새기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 수업인 삶의 목표와 brain map 작성을 실습을 겸해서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첫 번째, 1, 2차시 강의 내용의 재방문, 두 번째, 자기기술서 및 brain map 작성, 두 번째 섹션에서는 자기기술서와 brain map 작성의 목적과 의의, 자기기술서, brain map, 글로 쓴 목표의 힘에 대한 에피소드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4차시 강의를 예고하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자기기술서 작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기기술서 작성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자기기술서의 첫 부분은 삶의 목표 또는 인생의 목표를 생각해보고 약 3줄 정도로 간단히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방법, 도구 또는 전략으로 어떤 것이 있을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약 3가지 전략이나 방법을 도출합니다. 이 전략이 brain map입니다. 번역하면 두뇌지도 또는 생각지도라고 합니다. 즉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중요한 3가지 방법이나 전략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특별히 정해진 룰은 없습니다. 오늘의 메인 학습 내용은 삶의 목표를 생각해본다. Brain map을 작성해본다. Brain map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리더십 이론 개요 관련 총 10문제를 풀어보고 가겠습니다. 이 문제는 중간고사를 대비해서 문제은행으로 제시된 문제로 여러분의 비대면 학습의 난점을 보충하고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입니다. 출제된 문제은행의 내용은 지난 시간에 정답만 한번 훑어본 것인데 오늘은 이해를 돕기 위하여 약간의 상세 설명을 보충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제시된 문제은행을 충분히 학습하여 두면 중간고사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10문제는 리더십에 대한 설명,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 민주적 리더십 유형, 민주적 리더십의 장점, 파트너십 리더십 유형, servant 리더십 유형, servant형 리더십 특징, 코칭의 기본 원칙, empowerment 정의, empowerment 장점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리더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고, 첫 번째, 리더십은 조직의 목표와 관련되어 있으므로 조직의 목적 달성을 위해 영향력을 행사하는 집단 과정이다. 맞죠? 두 번째, 리더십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이므로 리더의 행동 성향과 조직의 상황이라는 다양한 요소의 함수관계로 나타낼 수 없다. 근데 두 번째 말은 좀 틀립니다. 리더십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이므로 리더의 행동 성향과 조직의 상황이라는 다양한 요소의 함수관계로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죠. 세 번째, 리더십은 리더의 권위를 통해서 발휘되는 것이므로 리더의 지위, 전문성, 자질 및 특성과 관련된 속성이다. 맞죠? 넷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리더의 영향을 받겠다고 동의해야 한다는 사실이 전제된다. 맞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답안 2번이 잘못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리더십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이므로 리더의 행동 성향과 조직의 상황이라는 다양한 요소의 함수관계로 나타낼 수 없다가 아니라 리더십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이므로 리더의 행동 성향과 조직의 상황이라는 다양한 요소의 함수관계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기술이 되어야 합니다. 2번 문제. 2번 문제는 관리자와 리더의 차이를 구분하는 문제입니다. 하단에 있는 박스를 보면은 상황인식과 가치관, 사고내용, 관리행위, 초점 대상, 관리 형태, 태도, 목표와 행동의 어떤 구분에 대해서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를 대비해 나왔습니다. 상황인식을 보면 리더는 새로운 상황 창조자이고 관리자는 상황에 수동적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관리자는 효율성을 중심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나 리더는 새로운 상황을 창조하고 혁신지향적이며 미래지향적으로 사람의 마음의 열정을 일으키고 사람을 중시하고 정신적인 측면이 강하고 리스크를 무릅쓰고 무엇을 할까를 생각합니다. 그 반면에 관리자는 상황에 수동적이고 유지관리지향적이며 과거지향적이고 사람을 관리하고 체제나 기구를 중시합니다. 기계적이며 리스크를 회피하며 어떻게 할까만을 생각합니다. 문제를 보면은 <clears throat> 1번 상황인식에 있어서 리더는 새로운 상황 창조자이고 관리자는 상황에 수동적입니다. 이 말은 맞죠. 5번 관리 형태를 보면은 리더는 정신적이며 관리자는 기계적입니다. 정답은 1번과 5번 두 개가 되겠죠. 복습 문제 3번. 3번 문제는 민주적 리더십 유형과 관계가 없는 것을 찾는 내용입니다. 민주형 리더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구성원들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합니다. 리더는 팀원들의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동등하다는 점을 확신시킴으로써 조직 업무 모든 방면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토론을 장려합니다. 리더는 경쟁과 토론의 가치, 즉 조직의 원활한 의사소통의 가치를 인식하고 조직이 나아갈 새로운 방향의 설정에 팀원들을 참여시킵니다. 세 번째로 민주형 리더십의 유형이 민주주의에 근접한 형태라는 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유형의 리더들이 비록 민주주의적이기는 하지만 최종 결정권은 리더에게만 있습니다. 문제를 보면은 민주적 리더십 유형과 관련이 없는 것은 해서 1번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 맞죠. 2번 토론의 장려 맞죠. 3번 거부권 맞습니다. 4번 질문금지. 질문금지는 권위형 리더십의 특징이 되겠죠.
4번 문제. <clears throat> 4번 문제는 민주형 리더십의 장점을 물었습니다. 민주형 리더십의 장점을 살펴보면 첫째, 조직원 스스로 능력을 인식하고 발휘하도록 이끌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동기와 사명감을 증진시키고, 두 번째, 집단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권장함으로써 조직 전체의 새로운 정보 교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셋째로, 객관적 입장에서 칭찬과 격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직을 평등한 분위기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민주형 리더들의 단점으로는 첫째, 의견 수렴에 자칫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한 결정을 할 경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둘째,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구성원들이 흥미와 성취 욕구가 강하지 않거나 충분한 지식과 정보를 갖추고 있지 않은 경우에는 활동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기를 보면은 1번 의견 수렴에 자칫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한 결정을 할 경우에 어려움이 있다. 이 부분은 민주적 리더십에 대해서 맞는 얘기지만 장점이 아니고 단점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 문제 정답은 민주적 리더십 유형의 단점을 기술한 1번 문항입니다. 5번 문제는 다음 중 파트너십 리더십 유형과 관계가 깊은 것을 모아놓은 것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파트너십 유형의 리더십을 살펴보면 첫째, 평등입니다. 리더는 조직 구성원들 중 한 명일 뿐입니다. 그는 물론 다른 조직 구성원들보다 경험이 더 풍부하겠지만 다른 구성원들보다 더 비중 있게 대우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집단의 비전은 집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의사결정 및 팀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참여합니다. 셋째, 책임 공유. 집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집단의 행동과 성과 및 결과에 대해 책임을 공유합니다. 파트너십 유형은 소규모 조직, 즉 전문가 중심의 연구조직 등에서 풍부한 경험과 재능을 소유한 개개인들에게 적합합니다. 즉, 평등, 집단의 비전, 책임 공유가 그 특징이죠. 보기를 보면 1번 질문금지, 모든 정보는 내 것이다. 실수를 용납하지 않음. 이거는 권위형에 해당되는 거죠. 2번 평등 집단의 비전, 책임 공유. 이게 파트너십 유형의 리더십의 관계가 깊죠. 3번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 토론의 장려, 거부권. 이건 민주형이죠. 4번 카리스마, 자기확신, 존경심과 충성심. 이거는 변혁의 리더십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럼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clears throat> 6번 문제는 서번트형 리더십 유형과 관계가 먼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서번트형 리더십의 특징은 첫째, 구성원을 섬깁니다. 리더의 중요한 역할은 구성원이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해주며 구성원을 지배하기보다는 보살피고 섬기는 것이라고 봅니다. 자신을 servant라고 인식을 합니다. 둘째, 구성원 중심. 리더와 가장 상반되는 개념인 servant 관점을 리더십에 포함하는 것은 부하를 지휘하고 통솔하는 것을 기본으로 보아왔던 기존의 리더십 패러다임을 반박하고 정작 리더십 형성의 원천을 구성원 중심으로 상사와 부하의 관계 형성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리더십이 작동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셋째, 구성원은 동반자. <clears throat> 리더가 구성원을 존중하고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의 능력과 창의성을 이끌어냄으로써 조직과 조직 구성원이 성장하고 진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고 보는 이론입니다. 즉, 구성원을 성공과 성장의 동반 대상으로 인식합니다. 네 번째, 구성원 간의 신뢰. 리더는 구성원들에 대한 배려, 봉사와 희생을 통해 부하로부터 신뢰를 얻음으로써 구성원들을 목표지향적 행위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서번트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신뢰입니다. 문제 보기를 보면 서번트 리더십 유형과 관계가 먼 것은 첫째, 구성원을 섬김, 둘째, 구성원 중심, 세 번째, 카리스마, 네 번째, 구성원은 동반자. 여기서 정답은 3번 카리스마가 되겠죠. 카리스마는 변혁적 리더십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7번 문제는 서번트형 리더십의 특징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물었습니다. 제1주차와 2주차 수업에서 서번트형 리더십의 특징은 10가지가 있다고 학습하였습니다. 그것은 경청, 공감, 치유, 인식, 설득, 폭넓은 사고, 통찰력, 청지기, 헌신, 공동체 구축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경청. 경청을 구성원에 대한 존중과 수용적인 태도로 이해를 합니다. 즉, 구성원이 말하는 것을 잘 듣고 잘 듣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중요한 부분을 메모해서 잘 기억해서 활용하는 것입니다. 둘째, 공감. 구성원 개개인이 갖고 있는 특별한 모습을 이해하고 구성원들과 공감하기 위해 노력하며 공감하는 자세를 갖고 구성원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치유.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상처와 고통의 치유에 관심을 갖는 것으로 서번트 리더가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영향력 가운데 하나입니다.
네 번째, 인식. 조직의 상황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기반으로 근거 타당한 해결책 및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설득. 권위보다는 설득에 의존하며 구성원들에게 순종을 강요하기보다는 납득을 시키는 것입니다. 폭넓은 사고. 리더는 폭넓은 사고를 통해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현실에 적합한 조치를 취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늘 학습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7. 통찰력. 미래의 결과에 대한 예측을 가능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8번 청지기. 자신을 서번트 또는 지원자로 인식함으로써 구성원들을 섬기기 위해 현재 직분을 맡고 있음을 명심합니다. 아홉 번째, 헌신. 서번트 리더는 구성원들의 성장에 본질적인 가치를 가지며 구성원들을 위하여 헌신함으로써 실질적인 기여를 해야 합니다. 10번 공동체 구축. 리더는 조직 내에서 구성원들 사이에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수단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문제 보기를 보면 서번트형 리더십 특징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경청, 공감, 설득, 헌신, 거부권. 그래서 5번 거부권이 해당되겠습니다. 거부권은 민주형 리더십에 해당되는 것이죠. 8번 문제는 코칭의 기본 원칙과 거리가 먼 것은? 라고 질문했습니다. 코칭 과정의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시간이나 기간을 명확히 알립니다. 두 번째, 목표를 확실히 밝힙니다. 세 번째, 핵심적인 질문으로 효과를 높입니다. 네 번째, 적극적으로 경청합니다. 다섯 번째, 반응을 이해하고 인정합니다. 여섯 번째, 직원 스스로 해결책을 찾도록 유도합니다. 일곱 번째, 코칭 과정을 반복합니다. 반복하면서 필요한 내용을 피드백을 주어서 교정하도록 하죠. 8번, 인정할 만한 일은 확실히 인정하고 칭찬해 줍니다. 9번, 결과에 대한 후속 작업에 집중합니다. 코칭 기본 원칙 거리가 먼 것은 보기를 보면 1번, 원활한 의사소통을 한다.
맞는 것 같죠. 2번 권한을 위임한다. 이것도 틀리지 않습니다. 3번 훌륭한 코치는 뛰어난 경청자이다. 맞죠. 네 번째, 목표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도 목표를 확실히 밝힌다는 코칭 과정에서 부합하는 말입니다. 다섯 번째, 코칭은 단 한 번으로 충분하며 반복할 필요가 없다. 아까 그 코칭 과정에서 보면은 코칭 과정을 반복해서 피드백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코칭은 단 한 번으로 충분하며 반복할 필요가 없다고 진술한 5번이 정답이 되겠죠. 5번이 코칭의 기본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내용입니다. 9번 문제는 괄호넣기 문제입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직원들에게 일정 부분 권한을 위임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성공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뿐더러 존경받는 리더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뭐라 한다. 보기에 보면 empowerment, 동기부여, 코칭, 멘토링, 카운슬링이 나왔는데요. 직원들에게 일정 부분 권한을 위임한다는 것은 권한 위임이죠. 말하자면 위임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성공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뿐더러 존경받는 리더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empowerment라고 하죠. 정답은 1번 empowerment입니다. 권한 위임을 영어로 empowerment라고 하죠. 즉 힘을 실어준다는 의미이죠. 10번 문제, empowerment 장점이 아닌 것은? 질문에 대해서 empowerment 장점을 살펴보면은 첫째, 조직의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둘째, 조직의 구성원들은 좋은 기회에 대한 큰 기대를 하게 되며, 세 번째, 발전적이고 성공적인 조직을 만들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mpowerment는 리더가 가진 권한을 위임해 줍니다. 즉 리더의 권한을 그 구성원이 행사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감과 능력 발전에 대한 기회가 더 향상이 되고, 그럼으로써 생산성이 좋아지고 또 좋은 기회에 대한 큰 기대를 하게 되며 성공적인 조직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문제 보기를 보면은 첫째, 조직의 생산성이 향상된다. 둘째, 조직의 구성원들은 좋은 기회에 대한 큰 기대를 할 수 있다. 셋째, 주어진 일을 해내는데 책임감과 역량이 감소된다. 넷째, 발전적이고 성공적인 조직을 만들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세 번째 보기를 보면은 주어진 일을 해내는 책임감과 역량이 향상이 되죠. 즉 자기한테 권한의 위임이 있으니까 좀 더 책임을 지고 좀 더 역할이 큰 그 활동을 하게 되니까 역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책임과 역량이 감소된다고 했으므로 이거는 장점을 기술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학기 초라 좀 이르긴 하지만 문제는 10문제에 대해서 풀어봤습니다. 수업을 잘 듣고 PPT를 유심히 보면 이런 문제 풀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학기에는 이와 같은 문제은행 풀기가 몇 번 더 있을 겁니다. 항시 수업 오픈일인 화요일 9시에 부지런히 강의를 따르는 학생에게는 중간고사 부담을 덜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어서 2번 비디오에 계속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